전시효과적 소비를 끌어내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래서 이 세 번째 문단 마지막 줄, 해마다 막대한 자원을 소모한다. 막대한 자원이 낭비되고요. 그리고 마지막 문단, 마지막 문장. 다시 말하면 자본주의 시장 경제는 다른 어떤 체제보다도 인간을 더 행복하게 만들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지만 결국 사람들을 끊임없이 불만스럽게 만들어야만 잘 굴러갈 수 있는 그런 모순을 내포하고 있다. 결국 사람들의 욕망을 인위적으로 조장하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사람들을 자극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풍요로운데 재화의 양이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필요하도록 만드는 어떤 결핍감을 조장하게 된다는 거죠. 어, 옷장 가득 옷이 있는데도 옷이 부족해, 입을 옷이 없어 라고 생각하도록 만들고, 차가 있는데도 아, 저 차가 더 좋아 보여 라고 생각하게 만들고, 이게 자본주의 시장 경제의 이제 근본적 메커니즘이라고 여기서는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자, 하나 선택해서 다른 거 비판하기 위해서는 쟁점 파악해야 돼요. 자, 그러면 일단 가에서는 가에서는 소비자 주권 이야기를 하면서 소비에 대한 긍정적 입장이 제시되고 있는 겁니다. 반면 제시문 나에서는 소비에 대한 부정적 입장이 나오고 있는 거죠. 일단 제시문 가와 나의 가장 중심적인 쟁점은 요 긍정적 입장과 부정적 입장의 대립입니다. 자, 그리고 그 밑에 숨어있는 하위 쟁점들이 있어요. 그 하위 쟁점들을 찾아야 하는데, 자, 봅니다. 제시문을 다시 와보세요. 제시문 가에서는 소비자는 자기 욕망에 대해서 지배권을 갖는다라고 얘기합니다. 외부적인 사회 권위로부터 자유로운 사적 영역을 형성한대요. 결국은 이 소비자의 욕망은 사적이다 라는 이야기, 개인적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죠. 외부적인 것으로부터 자유롭다고 합니다. 반면, 반면 제시문 나로 와볼까요? 향락성 욕망을 인위적으로 조장한다고 합니다. 욕망이 조작당한다는 거죠. 외부에 의해서. 결국은 제시문 가에서는 개인의 욕망은 자율적이다. 자기가 원하는 것 스스로 선택하는 것이다 라고 보는 반면에 제시문 나에서는 개인의 욕망은 다른 사람에 의해서 조작당한다 라는 욕망에 대한 상반된 관점이 충돌하고 있는 겁니다. 또한 제시문 가에서는 소비자 주권이라고 합니다. 결국은 소비자가 생산자, 즉 기업에 비해서 우위에 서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반면 제시문 나는 그게 아니죠. 기업의 필요에 의해서 소비자의 욕망이 조장당합니다. 자, 그러니까는 소비자보다 기업이 우위에 있는 거죠. 기업이 주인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한 제시문가에서는 이것이 개인을 더 자유롭게 하고 그리고 사회를 발전시킨다고 하죠. 개인적으로도 사회적으로도 긍정적인 결과를 초래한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반면 제시문 나에서는 아니, 이것이 자원을 낭비하도록 하고 개인들의 결핍감을 조장해 개인적으로도 사회적으로도 부정적 결과를 초래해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러한 대비 지점들이 숨어 있어요. 그럼 이런 대비 지점들을 중심으로 해서 비판 논거를 구성하는 게 필요한 겁니다. 자, 그러면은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욕망은 개인적입니까? 아니면은 사회적으로 구성되는 겁니까? 우리의 욕망은 기업이나 국가에서 만들어지는 건가요? 아니면 우리 자신의 것인가요? 이런 것들 생각해 보라는 겁니다. 자, 이러한 것들이 결국은 비판 논거 구성의 핵심적인 내용들이 됩니다. 자, 그랬을 때, 자, 답안 하나만 볼까요? 자, 지금 여기서는 나의 관점에서 가 비판하는데, 자, 가에서는 소비를 개인적 선택으로 본다. 자, 일단 비판 대상이죠. 여기까지. 자, 비판 대상이고요. 하지만 소비는 기업의 철저한 논리적 계획으로 이루어진 마케팅과 홍보의 결과이다. 개인의 선택이 아니야. 결국 개인의 선택이 아니라 기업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거야. 이게 비판 지점입니다. 자, 비판의 중심 내용 쓰고요. 그 다음, 논거 구성함에 있어서 욕망이란 무엇인가? 욕망의 성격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욕망은 사회적으로 구성된다. 자, 대상의 어떤 본질, 성격에 대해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는 거죠. 아까 찾았, 아까 찾았던 욕망이란 어떤 것인가에 대한 그 하위 쟁점에 기반해서 이게 나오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차곡차곡 논거 구성이 되는 거죠. 서울대에 가고 싶다거나 의사가 되고 싶다는 등의 욕망이 사회적 통념에 근거해 우리에게 주입되듯이 소비 역시도 기업이 쳐놓은 욕망의 그물망에 개인이 포획되어 하는 행위이다. 자, 욕망은 사회적으로 형성되고 그래서 소비대, 소비에 대한 욕망도 사회적으로 형성되는 거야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유 제시한 겁니다. 이유 제시하고요. 저 논거 구성 중에서 이유 제시 부분이고요. 그 다음 이제 예를 듭니다. 과거에는 휴대폰의 통화 기능만으로도 만족했던 사람들이 이제는 인터넷과 게임 기능 등이 있는 스마트폰이 없으면 불만스러워한다. 자, 사례입니다. 여기서 사례 들어주고 소비자들은 이미지와 기호로 욕망을 자극하는 자본의 거대한, 거대한 움직임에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사로잡혀 진정한 자기 욕망을 잃어버린 채 끊임없는 결핍감에 시달리는 것이다. 마지막에 정리해주죠. 자, 여러분들.
어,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숨어있는 쟁점을 찾고 숨어있는 쟁점에 기반해서 어떤 현실과 연결하다거나, 지금 스마트폰 얘기하는 거 현실과의 연결 속에서 문제의식 찾은 거죠. 아니면은 어, 인간의 욕망이란 어떤 것인지, 자, 이런 것들을 생각해보는 이런 걸 통해서 심층적이고 좀 더 다각적인 논의 전개가 가능해지는 겁니다. 여러분들, 물론 어렵습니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은 그냥 제시문에 나와 있는 것만 보는 게 아니라 더 이상의 이제 논리로 확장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렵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자꾸 문제의식을 가지고 제시문을 보거나 아니면은 여러 가지 책을 읽거나 아니면 세상 일을 보거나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의 사고력을 확장해 줄 겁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읽기의 왕 수업 같은 그러한 배경지식 중심의 수업들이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될 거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수고하셨고요. 이제 다음 시간에 또 다른 평가 유형 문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